자, 사 번 가보겠습니다. 다음 중 노동소득 분배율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자, 노동소득 분배율. 얼마나 노동자들이 가져가느냐, 그 노동소득 분배율. 그럼 결국 인건비가 차지하는 비중이죠. 요소들의 합이죠. 부가가치. 이게 노동소득 분배율을 간접적으로 표시한 공식 같은 게 될 거예요. 그래서 기업이 창출한 요소 비용, 요소들의 부가가치죠. 그 중에서 근로자에게 지급된 비율을 말한다. 그래서 일 번 지문 맞는 지문이고요. 자, 요소 비용의 부가가치는 영업잉여, 인건비, 금융비용의 합이다. 맞죠? 그래서 기업가, 주주, 노동자, 채권자. 기업의 부가가치가 커지면 노동소득 분배율도 커진다. 그렇진 않죠. 자, 노동소득 분배율이라는 건 이 전체 부가가치 중에서 인건비로 지급된 비율이에요. 이건 재량이죠. 재량. 그 때문에 전체 회사가 잘 되는데 노동자에게는 오히려 전보다 그 잘 된 만큼 성과급을 지급하지 않는다 라고 하면 오히려 부가가치가 커졌을 때 분배율은 떨어지겠죠. 자, 똑같은 비율 이상을 지급했을 때만 분배율이 올라갈 거예요. 그래서 부가가치가 커진다고 해서 노동소득 분배율이 커질 수는 없다. 회사가 잘 돼도 종업원에게 그만큼 나눠주냐 이거예요. 꼭 그렇지는 않잖아요. 성과 배분이 얼마나 합리적인가. 전체 창출한 부가가치 중에서 우리 노동자에게 주는 비율이 몇 프로 정도인가라는 거죠. 이게 이제 뭐 투쟁 뭐 이런 정신을 가진 사람은 회사 부가가치 중에 노동자가 얼마나 가져와야 되냐 항상 이걸 가지고 따지는 거죠. 누군가 어차피 같은 파이에서는 누군가 더 가져가면 누군가는 적게 배분되는 거 아니겠어요. 그래서 노동자에게 많이 주면 우리 재벌에게는, 우리 총수에게는 혹은 기업가에게는 좀 덜 간다 이 개념이죠. 자, 성, 그래서 합리적인데 측정하는데 활용된다 맞고요. 자, 오 번 질문이 아주 재밌는 질문이죠. 노동 생산성이 단시간 내 급격히 상승하면 노동소득 분배율은 하락하죠. 노동 생산성이 올라간다는 건 회사가 잘 된다는 얘기예요. 부가가치를 창출을 많이 한다는 얘기예요. 그렇다고 해서 단기간 내 노동 생산성이 상승했다고 해서 우리 직원들에게, 노동자들에게 더 많이 지급하는 건 아니죠. 인건비는 고정비 성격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럼 회사 전체 부가가치는 올라갔지만 인건비는 그대로니까 전체 노동소득 분배율은 하락하는 경향이 있죠.
이건 단기간 내에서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장기적으로 봐서 회사 기업가가 야, 이거 우리 노동자들 때문에 생산성이 올라가서 인건비 더 많이 지급해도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언론 같은 데서 많이 나오는 부분이 인건비는 올라갔는데 노동 생산성은 떨어졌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한다는 말이에요. 그 얘기는 노동소득 분배율은 개선되고 있다 뭐 이렇게 해석해도 좋겠죠. 자, 그래서 정답 확인 삼 번 됐고요.